물체의 운동에 대해 배운 분이라면 속력이 무엇인지 알고 있겠죠? 물체의 속력은 이동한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눈 값이에요. 예를 들어 기차를 타고 두 시간 동안 이백사십 킬로미터를 이동했다면 이백사십 킬로미터 나누기 두 시간을 하여 기차의 속력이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럼 일 분 동안 이동한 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두 시간은 총 백이십 분이니까 이백사십 킬로미터 나누기 백이십 분을 하면 분속 이 킬로미터, 즉 일 분 동안 이 킬로미터를 이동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. 보통 사람이 한 시간 동안 사에서 오 킬로미터를 걷는다고 하는데 이 분 동안 사 킬로미터면 꽤나 빠른 것이지요. 그럼 여기서 질문. 다음 그림을 보세요. 왼쪽과 오른쪽 그림의 공 중에서 어떤 공이 먼저 바닥으로 떨어질까요? 십 초 시간을 드릴 테니 맞춰보세요. 정답은 바로 오른쪽 그림의 공입니다. 오른쪽 공의 이동거리가 더 길어 보이는데 왜 먼저 떨어지냐고요? 오른쪽 그림의 공이 처음 출발할 때는 경사가 급하기 때문에 그만큼 속력이 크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왼쪽 그림의 공과 오른쪽 그림의 공 중 어떤 공이 먼저 떨어질까요? 십 초 뒤 정답을 공개합니다. 정답은 바로 동시에 떨어진다입니다. 왼쪽 공은 밑부분에 있는 대신 처음 속력이 느려요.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이죠. 오른쪽 공은 윗부분에 있는 대신 처음 속력이 빨라요. 경사가 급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두 공이 동시에 바닥에 닿습니다. 이런 곡선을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고 합니다. 원리를 정확하게 증명하기 위해서는 미분과 적분, 삼각함수를 배워야 합니다. 영상이 흥미롭고 재미있었다. 당신은 물리학과로 와야 합니다. 열심히 공부하십시오. 끝!